형의 얼굴을 쓴 귀신이 와서 진짜 본인이랑 대화를 했을 수도 있잖아. 그게 꿈이 아니라. 너무 무서워. 자살기나 이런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볼 때는 할아버지의 탈을 쓴 사자가 아니었나. 저승사자가 아니었나. 이분이 2000년도 초등학교 4학년 때였대요. 그래서 학교가 이렇게 끝나면은 같이 놀 친구도 없었고 거의 하루 종일 이렇게 컴퓨터 앞에서 앉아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이렇게 보냈던 시절이라고 하네요. 그때 당시 컴퓨터가 엄청 저기 했잖아요. 바람에 땡땡, 스타, 그래 땡땡 이런 거 하셨나 보죠. 어린 시절에 이분이 방 구조가 되게 뭐가 많이 없었대요. 그냥 양옆으로 책상이 하나씩 있고 그 오른쪽 책상 위쪽 벽에 할아버지 영정사진이 걸려 있었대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냥 큰 의미 없이 예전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영정사진을 집에다 이렇게 걸어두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풍경처럼 그렇게 봐왔대요. 우리도 왜 옛날에 집에 영정사진 할아버지 할머니 사진 걸려 있었잖아요.
걸려 있었죠, 할아버지.
그런 거랑 똑같이 걸려 있었대. 근데 어느 날 밤에 컴퓨터 게임을 하려고 켜서 이렇게 하다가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서 피곤해서 자려고 누웠대요, 이분이. 근데 그날 꿈을 꿨다는 거야. 그 꿈의 배경이 뭐냐면 현실에 있는 내 방과 똑같은 구조의 방에 이렇게 앉아서 게임을 하고 있었대요, 꿈속에서. 근데 문득 누가 옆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기 시작하더래. 근데 고개를 돌리면 바로 오른쪽 옆에 할아버지 영정사진. 그거밖에 없지. 누가 나를 봐. 그 방에. 그래서 그 얼굴이 이게 사진 속 그대로 그냥 무표정이었대요. 꿈에서 봐도 똑같이 할아버지가. 근데 그 이상한 게 그날 하루 그 꿈을 꾸고 그 다음에 날도 꾸고 그 다음 날도 꾸고 며칠을 그렇게 꾸다가 보니까 한 달 내도록 똑같은 꿈을 꿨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무서워. 뭔가 할아버지가 뭔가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로또 번호를 알려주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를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었대요. 근데 꿈속에서 자기는 컴퓨터를 하고 있고 그 사진 속 할아버지는 자기를 똑바로 이렇게 탁 바라보고 있는 꿈인 거죠. 근데 이렇게 계속 똑같은 꿈을 꾸다 보니까 꿈의 배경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달라졌대요. 근데 어느 날은 꿈에서 식당에 가가지고 밥을 먹고 있는데 식당 안쪽에 벽에 할아버지 영정사진이 걸려져 있었던 거야. 그 식당에. 근데 할아버지가 또 자기를 보고 있었대. 근데 어느덧 뭔가 시간이 지나자 이 얼굴이 점점 점점 변하더래요. 처음엔 그 할아버지 영정사진 속 할아버지 얼굴이 무표정이었는데 어느샌가 모르게 기묘하게 웃는 것처럼 바뀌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그 웃음이 너무 이상하고 깨림직하고 무섭게 느껴졌다는 거야. 그래서 밤마다 매일매일 밤마다 그런 꿈을 꾸면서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다크서클도 많이 내려오고 막 사람이 잠을 못 자면 정신이 피폐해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거는 혼자 이렇게 계속 꿈을 꾸고 너무 무서우니까 엄마한테라도 얘기를 드려야겠다 해서 엄마한테 얘기를 했대. 근데 이제 엄마도 할아버지가 그냥 손자 보고 싶어서 그랬나 보지 하고 그냥 웃어 넘겼대요.
그치.
뭐 그럴 수 있으니까 할아버지가 뭐 장순이니까 얼마나 귀하겠어, 보고 싶겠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뭐 꿈속에서도 이렇게 봤겠죠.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 엄마가.
맞아, 맞아.
근데 그 꿈이 계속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례자도 너무 무서우니까 어린 마음에 엄마한테 계속 얘기를 한 거지. 엄마 또 꿨어, 또 꿨어, 또 꿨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지. 그러니까 엄마도 이제 뭔가 심상치가 않고 우리 집에 뭔가 일이 생길 것 같고 뭔가 불안했던 거야, 이 엄마도. 그래서 어느 날에 엄마가 이제는 안 되겠다. 우리 애가 이렇게 매일같이 이렇게 꿈을 꾸는 거는 뭔가 느낌이 안 좋다 해서 어디 가가지고 종이 한 장을 받아왔대요.
뭔가 있다.
꾸깃꾸깃한. 그러니까 거기 종이를 보니까 한문처럼 뭔가 막 비슷한 알 수 없는 글자들이 이제 가득 적혀 있었대요. 내가 볼 때는 부적을 받아오신 것 같아요. 점집에 가서. 근데 그분의 엄마가 종이를 건네받으면서 뭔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리고 무표정한 얼굴로 와가지고 그 종이에 구겨진 이 모서리를 몇 번이고 펴고 또 펴고 또 펴고 그랬대. 그리고 이제 그 종이를 받아온 날에 집안에 뭔가 이상하게 가족들이 말이 없고 엄마는 뭐 밥하면서도 계속 멍 때리고 창밖을 본다든지 아니면 현관문을 계속 주시한다든지 계속 멍하게 있더래. 그래서 이제 이 사례자가 어린 마음에 아, 뭔가 이 종이가 좀 뭐가 있다. 엄마가 이거를 받아오고 나서 뭔가 좀 조용해졌다. 좀 불안하더래요. 이게 뭔지 모르니까 그 어린 마음에 이게 부적인지 뭔지 어떻게 알아.
음.
애긴데. 그리고 이제 그날 밤에 자정이 된 거예요.
엄마가 나오래. 나오라 해서 나갔대. 그랬더니 엄마가 마당으로 이렇게 나오라고 하더래. 그래서 나와가지고 한참 이렇게 서 있는데 엄마가 무릎 꿇고 앉으라고 한 거야. 마당 앞에.
음,
그랬더니 그 엄마가 이 사례자의 손톱, 발톱, 머리카락을 조금씩 잘라가지고 그 종이에 싸서 이렇게 접었대요. 접고서 굵은 소금이랑 팥을 가져와가지고 겁나게 세게 막 뿌린 거야. 이 애 몸에다가.
음,
얼마나 따가워. 굵은 소금 이렇게 던지면 얼마나 따가운데. 그래서 막 너무 아파가지고 있는데도 엄마가 너무 진지하게 그렇게 하니까 어떡하겠어. 일단 시킨 대로 해야지. 그러더니 이제 엄마가 종이에 적힌 그 주문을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얘기를 했나 봐요. 뭔가 주문을 외운 것 같아요. 뭐 알려주신. 근데 그러고 나서 그 마지막에 그 종이에 머리카락이랑 이런 거 다 싸서 넣었다 했잖아. 그거를 이제 불로 태우더니 이제 다 끝났다고 들어가서 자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하다가 그래도 뭔가 내가 계속 악몽을 꾸니까 엄마도 어디 갔다 왔나 보다. 아니면은 나한테 이상한 꿈을 안 꾸게 하려고 엄마가 이렇게 해주시나 보다 이러고 이제 들어가서 잤는데 그날부터 꿈을 안 꾸더래요.
음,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그 영정사진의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아닌 다른 뭔가 영혼이 들어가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아, 진짜 무섭기는 하네요. 그렇게 이제 비방 같은 뭔가를 하고 나서는 단 한 번도 할아버지가 꿈에서 나온 적이 없었대요. 그리고서 이제 그 아빠가 할아버지 영정사진을 이제 떼고 신문지에 이렇게 싸가지고 수납장 깊은 곳에다가 넣으시고, 제사상에도 원래 영정사진을 이렇게 해놓고 제사를 지냈던 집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제사상에서도 안 꺼내시고, 그러게 몇 년이 지나고서 엄마한테 물어봤대. 엄마 그거 저번에 나 꿈 무서운 꿈 꿨을 때 그거 한 거 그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엄마는 말 안 하고 뭔지도 설명을 안 하고 그냥 할아버지가 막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손자가 너무 보고 싶어서 잠시 보러 오신 거야 이렇게만 이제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리고 그냥 어릴 때니까 그냥 엄마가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대. 근데 이제 좀 크다 보니까 엄마가 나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거를 나중에 깨닫게 된 거야, 이 사례자가. 그치, 그 어린 나이에 그런 거를 무서워하는, 진짜 무서워하는데 잡기가 씌었네 어쩌네 그렇게 어떻게 얘기하냐고.
너무 무섭죠.
너무 무섭지 그러면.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흘러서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15년 정도 지났대요, 시간이. 그래서 한 2014년에서 16년 사이였다고 하네요. 이분은 지금 기억나는 대로는. 근데 그때가 추석이었는데 아빠의 동생, 그러니까 본인한테는 작은 아빠죠. 작은 아빠랑 그리고 본인의 형이랑 이렇게 넷이서, 남자 넷이서 저수지로 밤낚시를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추석인데도 낮에는 좀 덥잖아요, 추석은. 그러니까 이 더운 기운이 다 안 갔으니까 주차할 때 그냥 일부러 큰 나무 이렇게 그늘 아래에 뜨겁지 말라고 차를 세우셨대요. 그리고 짐을 내리고 낚시를 이제 포인트를 잡고 네 사람이 나란히 앉아서 밤낚시를 시작을 했대요. 그리고 벌레 소리도 나고 바람 소리도 나고 그냥 조용하니, 원래 낚시터는 좀 조용해야 되잖아. 안 그러면 물고기 다 도망가지. 그러면서 이렇게 여유를 즐기고 있으셨대요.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좀 흐르고 형이 근처 친구를 잠깐 만난다고 해가지고 갔다 온다 그래서 잠깐 가고, 그리고 작은 아빠랑 아빠가 둘이서 이제 낚시를 했나 보죠. 그냥 낚싯대만 쳐다보면서 이렇게 여유를 즐기고 있었나 봐요. 세 명에서. 근데 이 사례자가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 계속 조용하니까 좀 심심하기도 하고 또 피곤하고, 그래서 이제 9시쯤에 자기는 이제 먼저 일어나서 차에 잠깐 가서 이제 쉬고 오겠다 하고 차로 돌아갔대요. 그래서 조수석에 앉아서 시트를 이제 눕혀가지고 창문을 이제 살짝 열어두고 눈을 좀 붙이기로 했나 봐요. 이렇게 좀 자려고. 근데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꾼 거야, 이 사람이. 근데 그 꿈의 배경이 또 지금 현실과 똑같은 그 순간이었던 거야. 나무 아래에 있는 차, 그리고 차 안 조수석에 내가 앉아있는 그런 꿈을 꾼 거죠. 뭔가 또 현실과 같은 꿈. 내가 잠들기 전에 창문을 조금 열어둔 것도 똑같이 있고, 반쯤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젖힌 등받이도 똑같이 되어 있고, 똑같더래. 그냥 현실과 꿈이 정말 똑같더래. 그리고 그 순간 딱 꿈속에서 눈을 딱 떴대요. 근데 할아버지 영정사진이 눈앞에 딱 보인 거야. 헉, 소름 끼쳐. 근데 그 사진의 배경이 이렇게 사람이 영정사진 이렇게 있으면 영정사진이 배경이 있잖아요. 배경. 그 배경이 시뻘겋게 피처럼 막 번져 있었다는 거야. 완전 새빨간 피처럼 막 이렇게 잉크가 번져 있는 것처럼 막 이렇게 돼 있었대요. 근데 그 사진이 눈앞에 이렇게 탁 보였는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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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멀어지더니 어디론가 그냥 날아가듯 싹 이렇게 사라졌대. 그리고 차이에 있던 나무 그 가지, 그러니까 나무가 있으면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지가. 그 가지에 할아버지 사진이 이렇게 걸려 있었다는 거야. 근데 그 순간에 본인이 너무 소름이 끼쳐가지고 잠에서 탁 깼대. 그래서 이분이 너무 놀래가지고 막 호흡을 하면서 얼른 막 꿈에서 깨가지고 현실 돌아왔는데 그 타이밍에 딱 맞춰서 운전석 쪽에 문이 탁 열리더니 친구를 만나러 갔던 형이 돌아온 거야. 그래서 그 형이 야, 치사하게 먼저 자냐? 뭐 이렇게 뭐 웃으면서 이렇게 들어왔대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이 너무 무서운 상태에 문이 탁 열리고 하니까 얼마나 놀랬겠어. 얼마나 놀래냐. 그래가지고 이제 고개를 탁 들어서 보니까는 형이 문을 탁 닫고 앉아가지고 시트를 이렇게 탁 뒤로 젖히면서 너무 피곤한 얼굴로 이렇게 막 앉아있더래. 그래서 이제 형이 먼저 말을 걸었고 또 둘이서 이렇게 뭐 재미난 이야기도 하고 농담 섞인 대화를 좀 했대요. 근데 별 얘기 안 했대. 그래서 물고기 잡혔냐, 뭐 여기 진짜 조용하다, 야외에서 자면 뭐 개운하긴 하지, 뭐 이런 말들을 했대요. 둘이서 차에서. 근데 그 공기가 뭐 약간 묘한 간격이 있잖아요. 뭔가 누군가가 또 얘기하다가 갑자기 뭐 정적이 오면은 그 정적에 있는 묘한 분위기가 있잖아요. 공기에 싸한 느낌이 있잖아.
싸한 느낌.
근데 말끝마다 건드리고 싶지 않은 기분 같은 거? 그런 기분이 들었대. 뭔가 찜찜한. 그러다가 이제 금세 형이 눈을 감고 이렇게 잠이 들었대. 그래서 이 사례자도 이제 다시 형이 왔으니까 좀 안심이다. 무서웠잖아요, 사실. 그런 꿈을 꾸고. 그래서 자기도 이제 눈을 감았대요. 그래서 차 안이 이제 조용해질 거 아니야. 둘 다 눈을 감고 있으니까. 그래서 눈을 감고 있었는데 갑자기 운전석 문이 탁 열리더니 아까랑 똑같은 장면, 형이 또 똑같은 말투로 치사하게 먼저 자냐? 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 그러니까 꿈속의 꿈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순간 이 사람이 너무 놀래가지고, 이 사례자가 놀래갖고 번쩍 눈을 떴는데 형이 이미 안에 앉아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 형한테, 형, 아, 장난치지 마. 5분 전에 와서 나한테 똑같이 얘기했잖아. 그랬더니 형이, 아, 뭐래. 나 지금 왔어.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럼 아까 온 형은 누구야? 지금 왔다고? 아까 안 오고 지금 왔다고? 아까 왔잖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왔다고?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형이 어이가 없는 거야. 나 지금 왔는데 <laughs> 뭔 소리 하냐. 이렇게 된 거지. 방금 낚싯대 자리 비우고 지금 온 거야. 왜 그러냐. 나 지금 왔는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사례자가 소름이 끼치면서 막 식은땀을 겁나게 흘린 거지. 그럼 아까 본 형이 누구냐고 도대체. 자기랑 도란도란 얘기하고 물고기 잡혔냐, 여기 되게 조용하다, 이렇게 막 도란도란 얘기한 사람이 누구냐고 도대체. 그리고 그 방금 전 상황을 자기가 막 정리를 하려고 머릿속에 복잡하니까 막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또 운전석이 물 탁 열리더니 형이 들어와서 치사하게 또 먼저 자냐? 이렇게 얘기한 거야. 이게 약간 데자부라고 하나요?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꿈속에서 그걸 데자뷰라고 하나?
또 꿈속에서 꿈을 꾸고 꿈을 꾸고
그래서 그 꿈속에서 내가 현실이라는 거를 증명을 했는데 그게 현실이 아니었던 거지.
또 깨고.
그래서 그 현실이라고 생각을 안 했던 그 꿈속에서 아, 이제 진짜구나 했는데 그것도 현실이 아니고 그것도 현실이 아니고 그것도 현실이 아니었던 거지. 마치 거울 속에 거울 속에 거울 있고 거울 속에 거울 있고 거울 속에 거울 있잖아. 끝이 없는 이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 꿈이. 그 눈도 뜨고 말도 했고 대화도 하고 그런 기억이 또렷하게 있는데 그 목소리는 형이고 말투도 형이고 얼굴도 형이었는데 자기가 착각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도대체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근데 그냥 뭔가 자기의 느낌에 그 형이 내가 알던 형이랑은 너무 같은데 뭔가 분위기가 좀 다른, 사람의 기운이 다르다는 생각이 순간 머리에 탁 스치더래요. 그때 이렇게 문득 이분이 이렇게 생각을 했대. 혹시 그때 처음 들어갔던 형이 진짜 형이 아니었던 게 아닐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지. 형은 이제 옆에 있고. 그리고 또 운전석에 앉아있던 형은 말없이 또 똑같이 창밖을 한참 바라보다가 눈을 감고 앉아 있었던 거죠. 차는 또 고요하고 누가 먼저 숨을 멈추는지 내기라도 하는 듯이 두 사람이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뭔가 기분만 이상하고 분위기가 이상한 거지. 내 옆에 있는 형이 형이 맞나? 귀신인가? 누군가? 자기도 의문이 들은 거야. 그리고 이제 지나갔대요. 이게 꿈속을 계속 헤집고 다닌 것 같아. 이분은 좀 그런 꿈을 많이 꾸시는 것 같다. 할아버지도 그렇고, 할아버지 영정사진도 그 꿈도 막 계속 똑같은 꿈만 꾸고 지금 이것도 계속 반복되는 꿈을 꾸잖아요. 그리고 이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에 이분이 결혼을 하셨대요. 결혼을 앞두고 청첩장도 만들고 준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인들한테 하나씩 이렇게 막 돌리러 다니셨나 봐요. 청첩장을. 그래서 이 와이프가 사촌 언니한테 청첩장을 이제 주러 간 날이 있었나 봐. 그날에 사촌 언니 집에 친구 한 명이 놀러 와 있었대요. 그 친구분이 신내림을 받으신 분이었나 봐요. 그래서 맥주를 마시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분이, 그 무속인 분이 와이프한테 그렇게 얘기했대. 신랑 될 사람 사진 한 번만 보여달라고 그랬나 봐. 그래서 와이프가 자기 이 사례자님 사진을 이렇게 꺼내서 보여줬나 봐요. 근데 그 무속인이 딱 보다가 한참 말없다가 그랬대. 어릴 때 조상귀신 붙어가지고 고생 좀 했겠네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깜짝 놀래가지고 안 그래도 연애할 때 이런 얘기를 들었다. 어릴 적에 그런 꿈도 꾸고 그런 이상한 일이 있었다고. 어떻게 아셨냐 그랬더니 그 무속인 언니가 딱 잘라서 얘기했대. 그 조상이라는 사람이 손자 자기랑 같이 저승으로 데려가려고 그랬던 거래.
그래서 그 와이프가 너무 놀란 거지. 그리고 와이프가 이제 이 사례자한테 얘기를 한 거죠. 내가 아는 지인이 무속인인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 같이 저승으로 데려가려고 했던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랬더니 얼마나 놀랬겠어. 엄마는 아무 말 없이 그냥 할아버지가 보고 싶어서 왔다고만 얘기했잖아. 그 당시에. 그렇잖아.
맞아, 맞아.
응. 안심을 시키려고 그랬던 거지만은 그래도 응. 그래서 이분이 갑자기 그 할아버지 사진이랑 막 웃고 있는 꿈이랑 그리고 막 엄마가 막 마당에서 주문 외우고 막 그렇게 그날 갑자기 딱 기억이 난 거야. 너무 무서우니까. 그래서 이분이 엄마가 나 무서워할까 봐 일부러 거짓말을 했나 보다. 진짜 그 조상이 나를 데리고 가려고 했던 게 맞을까? 근데 왜 하필 나냐? 어? 왜 하필 나냐? 이렇게 생각이 든 거지. 근데 내가 볼 때는 아까 그랬잖아요. 할아버지의 얼굴을 쓴 다른 무언가일 수도 있다. 다른 잡기일 수도 있다 그랬잖아.
음,
근데 그래도 뭐 지금은 살아있고 일단 결혼도 하시고 그래도 그날의 기억이 진짜 이 머릿속에 딱 박혀서 너무 무서워서 잠을 자려고 하면은 약간 그런 기운이 돌거나 조금 그날의 그런 분위기나 공기 이런 게 느껴지면은 그날은 진짜 잠을 못 자겠다고 하시더라고. 무서워서.
너무 무섭죠.
너무 무섭지. 응. 똑같은 꿈을 반복하는 것도 무섭지만 꿈에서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깼는데 또 꿈이야. 현실인 줄 알았는데 또 꿈이야. 그래서 다시 내가 꿈을 깨서 현실로 돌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것도 꿈이야. 근데 내가 볼 때는 그게 본인이 꿈이라고 착각했을 수도 있고, 왜냐면은 진짜 이 형의 얼굴을 쓴 귀신이 와서 진짜 본인이랑 대화를 했을 수도 있잖아. 그게 꿈이 아니라. 너무 무서워. 근데 이렇게 조상이 이렇게 저승사자가 돼서 데리고 가시는 부분은 저는 뭐 이렇게 자살기나 이런 걸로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뭐 멀쩡하게 뭐 돌아가신 분이 자손을 데리러 왔다, 사자로? 그건 좀 저도 좀 이상하기도 하고, 제가 볼 때는 할아버지의 탈을 쓴 사자가 아니었나.
음.
저승사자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승사자라고 하면은 우리가 왜 검은색 갓 쓰고 검은색 뭐 이렇게 입고 뭐 그럴 것 같죠? 아니에요. 꿈속에서 저승사자가 그렇게 입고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뭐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면 일찍 돌아가신 분의 탈을 쓰고 오시는 저승사자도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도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무당집에 갔겠지. 무당집에 안 갔으면 그런 부적같이 뭔가 뭐 법문이 적힌 거를 가지고 왔겠냐고. 죽은 자는 말이 없고요. 산 사람은 끝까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무당만이 알겠죠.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사람의 탈, 돌아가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의 탈을 쓴 사자가 아니었나, 뭔가 자살기나 사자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신가물이 좀 세신 분들은요, 이 꿈이 또 많이 꺼지기도 하고요. 또 이런 귀신의 뭔가의 분위기나 이런 것들을 잘 느껴요. 그리고 촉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참 신기하죠. 신기해요. 보이거나 들리거나 이런 건 없어도 꿈을 많이 꾸시거나 이런 분들이 대다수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다신을 받아야 되시는 분은 아닙니다. 뭔가 조상에서 뭔가 원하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할아버지를 모신 자리가 불편하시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꿈으로 이렇게 많이 비춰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꿈 해몽 같은 경우에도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해몽보다는 악몽이었던 것 같아요. 해몽을 할 그런 꿈은 아니고 악몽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얘를 데려가고 싶은 뭔가의 사자, 안 좋게 험하게 돌아가신 분, 아니면 이분이 뭐 장례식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이상한 곳을 갔다 와서 잡기가 붙었다든지, 그럴 수도 있고, 이분이 제가 볼 때는 좀 이런 귀신이나 이런 거를 잘 느끼기도 하고 잘 타요. 그래서 이랬던 것 같아. 늦은 밤에 이 잠들기 전에는 꼭 주변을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방 안에 사진이 있나 없나 한번 보시고 둘러보시고 그 사진에 누굴 보고 있나 한번 더 보시길 바랍니다. 그 얼굴이 지금도 보면, 지금은 낮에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밤에 보면은 이상하게 또 웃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오늘 좀 무서운 콘텐츠를 처음으로 찍어봤는데요. 저는 사실 무당이다 보니까는 이런저런 분들이 많이 오시고 사례자분들도 오시고 또 꿈의 몽도 오시고 가위를 너무 많이 눌려서 너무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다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저는 사실 꿈에서 귀신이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요, 나는 이분이 꿨던 꿈이 제일 무서웠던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똑같은 꿈을 계속 반복하는 것도 너무 무섭고, 차라리 귀신이나 <laughs> 이런 게 나오거나 가위를 눌리거나 이러면은 그냥 아, 오늘 내가 너무 힘들었구나, 내가 오늘 너무 지쳐서 가위를 눌렸구나, 아니면 내가 이상한 걸 봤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똑같은 꿈을 계속 반복해서 꾸고 뭔가 기분 나쁘게 뭔가 확 튀어나오거나 그렇진 않지만 깨림직하게 찝찝하게 무섭고, 그리고 꿈을 꿨는데 그 또 꿈에서 못 태어나오고 그 꿈이 진짜 내가 꿈을 꿨는지 아니면 현실이었던 건지도 구분이 안 되는 꿈이 있잖아요. 그런 쳇바퀴처럼 그 우주의 그거 뭐라고 하지? 우주 띠, 메비우스의 띠 뭐야? <laughs> 그런 한없이 끝이 안 보이는 곳을 계속 뱅뱅뱅뱅뱅뱅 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꿈 있잖아요. 걸어도 걸어도 아, 내가 여기 지나왔는데 그럼 일로 가볼까? 했는데 또 여기야. 그래서 다른 길로 갔는데 또 여기야. 그러니까 그런 반복적인 꿈, 끝이 안 나는 이런 현실과 꿈의 이런 세계, 이런 게 나는 좀 기괴하기도 하고, 아, 이분이 정말 무서웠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너무 무서워요. 또 이렇게 많은 사연들이 있고 무서운 이야기들이 많기는 하지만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제가 정리를 해서 썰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더워지기 시작하는데 또 등골을 제가 서늘하게 만들어 드려야겠죠. 우리 여러분. 에어컨 안 틀어도 시원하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조건 필수로 해주시고 또 mz무당시대와 공포라디오 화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무서운 사연으로 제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야기 들려주신 우리 배 실장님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으슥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소름 쫙 돋는다.
나도 소름 끼치겠어.